한 장의 우편 엽서 같은 이 물맑고 어여쁜 이곳은 어디일까요? 바로 멕시코에 있는 코스멜 섬입니다. 깨끗하고 맑은 바닷물이 있고 맛난 음식을 먹으며 쉴 수 있고 각종 수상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곳 코스멜을 소개합니다. 여러 곳의 숙소가 있지만 수영과 스쿠버 다이빙 여행과 안전하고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웨스틴 호텔에서 머무실 것을 추천합니다. 이 호텔의 한 가지 단점은 음식이 그닥 맛있지 않다는 점이에요. 그러나 택시 타고 십 분만 나가시면 이 맛집들이 많기에 이곳에 머물면서 스쿠버 강습도 받고 연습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초보자는 이곳에서 몇 시간 강습을 받은 후 스쿠버 자격증을 딴 후에 바로 스쿠버 하러 먼바다로 나가고요. 한 가지 애로사항은 혹시 영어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본국에서 강습을 받고 자격증을 딴 후에 이곳에 와서 보충 수업을 들은 후 바로 스쿠버 다이빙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가시는 방법은요. 자기가 사는 곳의 공항에서, 저 같으면 신시내티 공항에서 멕시코 캔쿤 공항까지 갑니다. 거기에서 이, 미리 예약해둔 택시를 타고 페리 선착장에 가서 그곳에서 페리를 타고 코스멜 섬으로 가서 호텔에 투숙하시면 돼요. 페리는 일 등석과 일반석이 있고 가격차가 크지 않기에 에어컨을 선호하시면 일 등석을 타고요. 바닷바람을 맞으며 가시고 싶다 하시면 일반석 타시면 될 듯해요. 일반석에는 가는 도중에 실력 있는 밴드의 공연이 있어서 귀가 즐겁습니다. 공연 마지막쯤에 모자를 들고 다니며 팁을 받는데 강제는 아니에요. 공연이 마음에 드시면 몇 달러 팁을 주셔도 되고요. 맛집은 각자의 선호도에 따라 조사하시면 됩니다. 여행 시 꼭 가져가야 할 필수품으로는 선크림, 모자, 슬리퍼, 선글라스, 귀 뚫는 약, 모기 차단제, 수영복 등등 많지만요. 뭐니 뭐니 해도 저는 컵라면을 추천합니다. 물놀이를 하고 난 후에 먹는 따끈따끈한 짭조름한 그 컵라면 맛 아주 좋아요. 물이 맑아서 안이 훤히 보여요. 그런데 그렇게 얕지 않아요. 은근 깊이가 있어요. 우리 랜디처럼요. 그럼 간단한 영어 단어 몇 개 알고 여행 갑시다. Cozumel Island 멕시코. 멕시코에 있는 island 섬 Cozumel Island 멕시코. 배 타고 가는 배 ferry, ferry. 일 등석 표 first class ticket, first class ticket. 일반석 표, 표 economy class ticket, economy class ticket. 귀 뚫는 약, 귀에 넣는 약 ear drops, ear drops. 모기 쫓는 살충제 repellent, repellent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. Bye.